말씀은 레위기 21장 6절입니다. 그들의 하나님께 대하여 거룩하고 그들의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 것이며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 곧 그들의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는 자인즉 거룩할 것이라. 제사장의 마땅한 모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견 함께 나누겠습니다. 레위기의 핵심 개념이 거룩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열방과 구별되도록 부름받은 이스라엘 가운데서도 제사장들은 거룩한 이스라엘과 또다시 구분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변 열방들보다 더 고차원적 신앙생활이 요구되었던 것처럼 제사장들도 보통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더 엄격한 요구들을 지켜야 했습니다. 제사장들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규례를 백성들에게 가르칠 의무가 있는 자들인데 이들은 지도자된 자들로서 더욱 철저하게 율법에의 순종이 요구되었습니다. 제사장이 하는 일은 거룩한 하나님의 성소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일을 돌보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성과 하나님의 존귀함과 하나님의 신성이 침해되는 그 어떠한 행위도 용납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는 것은 제사장으로서 자신에게 부여된 그 직분의 중요성을 망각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물론 제사장 역시도 사람이기에 세속적이고 이방적인 풍속과 문화에 휩쓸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그것들로부터 벗어나고 보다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을 돌보며 정결케 하는 노력에 온 힘을 쏟아 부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모습이 하나님에 대하여 거룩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욕되게 하다란 말은 쉽게 말해 상처를 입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에 상처와 흠집을 내는 것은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신이라 부르며 그 앞에 절하는 행위 자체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행위이고 그분의 유일하심을 거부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여호와라는 하나님의 이름에 상처를 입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들아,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그 말씀을 그대로 받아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 하나님으로서 그에게만 참된 경배와 영광을 올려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는 모든 행위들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그들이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제사, 하나님께서 즐거이 흠향하시는 제사 행위를 이스라엘 온 백성들을 위하여 대신 행하는 자들이 바로 제사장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를 드리는 자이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행동을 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이에 덧붙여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명령하십니다. 제사장들을 특별히 거룩한 사람으로 여기라는 말은 인간적으로 볼 때 제사장도 일반인과 다를 바 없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되었기 때문에 거룩한 자로 여겨 존경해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들을 거룩한 자로 여겨 존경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사장들은 거룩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로 구별받아 이제 하나님께 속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성을 덧입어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거룩에 힘입어 그들 역시 거룩한 자들로 간주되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모두 왕같은 제사장적 지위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선물해 주시는 거룩과 의를 덧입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과 구분 지어질 수 있는 뚜렷하고 고차원적 거룩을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왕같은 제사장 된 우리의 마땅한 모습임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유일하신 하나님께 대하여 거룩하시고 그의 이름에 영광 돌리시고 그를 예배함에 있어서 거룩하시길 바랍니다. 그 거룩을 흠모하며 마땅한 모습을 실천하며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